어제도 저는 이런 소식을 접했습니다. 지인 중 하나가 뇌졸중으로 쓰러져 큰 수술을 받았다고 말입니다. 단순히 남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일까요? 아니죠. 여러분에게도 언제든지 찾아갈 수 있는 병입니다. 어떻게 해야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는지 저를 믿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화장실보다 커피를 먼저 찾으셨나요? 혹시 눈 뜨고 바로 벌떡 일어나서 서둘러 준비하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한 잔의 커피, 그 급한 움직임 하나가 여러분의 뇌혈관에 폭탄을 장착하고 있을 수 있거든요. 실제로 뇌졸중으로 쓰러지는 분들 중 상당수가 아침 시간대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특히 기상 직후 1시간, 바로 그 시간이 가장 위험해요. 여러분이 잠에서 깨어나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하루 혈관의 운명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오늘부터는 그냥 지나쳤던 아침 습관이 사실은 뇌혈관을 위협하는 신호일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생활 습관의 문제가 아니에요. 바로 뇌졸중으로 향하는 문을 닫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입니다. 요즘 아침마다 어지럽거나 심장이 두근거리신 적 있으신가요? 머리가 멍하거나 손발이 저릿한 느낌이 드신 적은요? 뒷목이 뻐근하거나 눈앞이 깜깜해지는 순간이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더더욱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뇌혈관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거든요. 제가 지난 30년 동안 뇌혈관과 생활 습관을 연구하면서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아침 1시간만 제대로 관리해도 뇌졸중 위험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처음엔 저도 믿기지 않았어요. 그냥 생활 팁 정도겠거니 했죠. 하지만 수백 명의 변화를 직접 목격하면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72세 할머니 한 분은 아침 루틴을 바꾼 지 석 달 만에 10년 동안 괴롭혔던 어지럼증에서 완전히 벗어나셨어요. 68세 할아버지 한 분은 혈압약을 반으로 줄일 수 있었고요. 이분들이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그냥 아침 순서를 바꿨을 뿐이에요. 저는 30년간 뇌혈관과 생활습관을 연구해온 박사 정민호입니다. 그동안 정말 수없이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요. 아침 습관 하나 때문에 갑자기 쓰러진 분들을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어떤 분은 커피 한 잔 마시다가 쓰러지셨고, 어떤 분은 급하게 일어나다가 그 자리에서 쓰러지셨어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뇌혈관의 부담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아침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 어떤 작은 변화가 10년 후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아침 습관을 공유해 주세요. 몇 해 전에 제가 만난 72세 김정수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정수님은 정말 부지런한 분이셨습니다. 평생 새벽 5시면 눈이 떠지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활동을 시작하시는 분이셨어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바로 벌떡 일어나서 화장실도 안 가고 커피부터 찾으셨죠. 진한 아메리카노 한 잔을 단숨에 들이키는 게 하루의 시작이라고 굳게 믿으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일어나서 커피를 내리고 컵을 들던 그 순간 김정수님의 손이 갑자기 굳으면서 컵이 바닥에 떨어졌어요. 그리고 그대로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옆에 계시던 배우자분이 빠르게 대처하셔서 생명은 건지셨지만 그 이후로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혼자 걷기도 힘들어지셨고 오른팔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게 되셨습니다. 김정수님은 처음엔 정말 억울해 하셨어요. 평생 건강하게 살아오셨는데 왜 갑자기 이런 일이 생겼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되신 거죠. 담배도 안 피우셨고 술도 거의 안 하셨거든요. 운동도 꾸준히 하셨고 건강검진도 빠짐없이 받으셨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렸을 때 깨달으셨습니다. 그동안 너무나 당연하게 해왔던 아침 습관들이 사실은 뇌혈관에 얼마나 큰 부담을 주고 있었는지를요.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는 것, 물 대신 커피부터 찾는 것, 급하게 준비하며 받는 스트레스까지. 이 모든 게 매일 아침 뇌혈관을 공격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김정수님은 제 조언대로 아침 루틴을 하나씩 천천히 바꾸기 시작하셨어요. 눈을 뜨면 먼저 누운 채로 심호흡을 하고 기지개를 켜셨습니다. 그 다음 미지근한 물을 한 잔 천천히 마시며 몸을 깨웠어요. 화장실을 먼저 다녀오시고 3분 정도 조용히 앉아서 호흡을 가다듬는 명상으로 마음을 안정시켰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혈압과 맥박이 눈에 띄게 안정되더라고요. 두 달이 지나자 더 이상 아침에 어지럼증이 없다고 웃으시더군요. 석 달째에는 재활 운동도 훨씬 수월해지셨고요. 지금은 지팡이 없이도 천천히 걸으실 수 있을 정도로 회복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뇌혈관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오늘 이 영상에서 모두 공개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만 전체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실 수 있어요. 중간에 놓치는 부분이 있으면 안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아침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어떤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10년을 바꿀 수 있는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만 놓치셔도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이제 김정수님처럼 달라질 수 있었던 그 핵심 원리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자는 동안 정말 신기한 변화를 겪습니다. 혈류가 자연스럽게 느려지고 심박수도 떨어지죠. 그런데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느리게 흐르던 혈액이 갑자기 빨라지면서 혈압이 확 올라갑니다. 마치 고속도로에서 급정거하는 것처럼 뇌혈관에 엄청난 충격을 주게 되는 거예요. 한국노년생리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자료를 보면 정말 놀라운 사실이 나옵니다. 기상 직후 급격한 자세 변화가 뇌혈류 변동을 일으켜서 뇌졸중 위험도를 2배나 높인다는 거예요. 2배입니다. 단순히 일어나는 방식 하나만 바꿔도 위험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는 뜻이죠. 실제로 69세 박영호님은 평생 새벽형 인간이셨어요. 알람이 울리면 바로 벌떡 일어나서 활동을 시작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급하게 일어나시다가 그만 현기증을 느끼며 쓰러지셨습니다. 그 이후로 오른팔 마비 증상을 겪으셔야 했어요. 지금도 재활 치료를 받고 계시지만 예전처럼 자유롭게 움직이지는 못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눈을 뜬 후에는 최소 30초 정도는 누운 채로 깊게 호흡을 하면서 기지개를 켜주세요. 팔다리를 쭉쭉 펴주시고요. 그 다음 옆으로 몸을 천천히 돌린 후에 일어나시는 겁니다. 만약 심호흡을 하다가 머리가 띵하거나 어지럽다 싶으면 무리하지 마시고 잠시 더 누워 계시는 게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평소 아침에 어떻게 일어나시나요? 그런데 일어나자마자 더 위험한 습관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물 대신 커피부터 마시는 거예요. 자는 동안 우리 몸에서는 수분이 계속 빠져나갑니다. 호흡할 때도 수분이 나가고 땀으로도 나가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혈액이 평소보다 훨씬 끈적끈적해져 있어요. 마치 꿀처럼 농도가 진해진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카페인을 먼저 섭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카페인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올리는 성질이 있거든요. 끈적한 혈액에 혈관까지 좁아지니 혈전이 생길 위험이 확 높아지는 겁니다.
일본 뇌혈관센터에서 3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기상 후 첫 음료로 카페인을 섭취한 사람들의 혈압 상승률이 물을 마신 사람들보다 무려 30%나 높았다고 해요. 30%라는 건 정말 큰 차이입니다. 74세 윤경자 님도 평생 커피를 물처럼 마셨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진한 커피를 한 잔 쭉 들이키는 게 하루를 시작하는 의식 같은 거였죠. 그런데 점점 아침마다 두통이 심해지더니 어느 날부터는 어지럼증까지 생기셨어요. 가끔은 눈앞이 깜깜해지는 느낌도 받으셨고요. 제가 권해드린 방법은 정말 간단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미지근한 물 200ml 정도를 천천히 마시세요. 단숨에 들이키지 마시고 1분 정도 시간을 두고 천천히 드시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커피는 30분 정도 후에 드시면 돼요. 단 너무 차거나 뜨거운 물은 오히려 심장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미지근한 온도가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의 첫 한 잔은 커피인가요? 아니면 물인가요? 세 번째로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하시는 습관이 있는데요. 바로 화장실을 참는 겁니다. 잠깐만요. 화장실 참는 게 뇌혈관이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상관이 엄청 큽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밤새 모인 소변 때문에 방광이 팽팽하게 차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계속 참으면 복부 압력이 올라가고 그 압력이 혈압도 함께 상승시킵니다. 국내 한 연구팀에서 실험을 했는데요. 아침 소변을 지연한 사람들의 혈압을 측정했더니 평균 10mm 수은주나 더 높게 나타났어요. 10이라는 숫자가 작아 보이시나요? 절대 작지 않습니다. 혈압약 한 알로 낮출 수 있는 수치가 보통 10에서 15 정도거든요. 71세 김은자님은 평소에 화장실 가는 걸 귀찮아하셔서 최대한 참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아침에도 일어나자마자 가지 않고 이것저것 다 하시고 나서 마지막에 가셨죠. 그런데 그 습관을 고치고 나서 오랫동안 괴롭혔던 아침 어지럼증이 깨끗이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기상 후 물 한 잔 마신 다음에는 바로 화장실로 가세요. 다른 일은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변기에 너무 오래 앉아 계시지 마시고 3분 안에 끝내시는 게 좋아요. 요즘 변기에 앉아서 스마트폰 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러지 마세요. 화장실은 빨리 다녀오는 게 정답입니다. 여러분은 아침 화장실을 얼마나 미루시나요? 네 번째는 급하게 외출 준비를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입니다. 시간에 쫓겨서 허둥지둥 준비하다 보면 우리 몸은 비상 모드로 전환됩니다.
교감신경이 확 활성화되면서 심장은 빨리 뛰고 혈관은 수축하고 혈압은 치솟죠. 미국 심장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아침 스트레스가 하루 평균 혈압을 15%나 높인다고 합니다. 15%면 정상 혈압인 사람도 고혈압 경계선으로 올라갈 수 있는 수치예요. 67세 이성호 님도 매일 아침이 전쟁터였습니다. 출근 준비를 하면서 항상 쫓기듯 서두르셨어요. 세수하고 옷 입고 밥 먹고 나가기까지 30분도 안 되는 시간 안에 다 끝내려고 하셨죠. 그러다가 어느 날 현관에서 신발을 신으려다 갑자기 어지럼증으로 그 자리에서 쓰러지셨습니다. 제가 드리는 조언은 정말 간단합니다. 알람을 평소보다 딱 10분만 일찍 맞춰보세요. 그 10분이 여러분의 아침 혈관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10분 일찍 일어나면 모든 게 여유로워져요. 천천히 준비할 수 있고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만약 준비하는 중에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가슴이 답답하다 싶으면 잠시 멈추고 깊게 호흡을 해주세요. 급한 일이라도 30초만 멈춰서 숨을 고르면 혈압이 다시 내려갑니다. 여러분의 아침은 여유롭나요? 아니면 늘 쫓기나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아침을 거르는 습관입니다. 요즘 간헐적 단식이 유행이라고 아침을 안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젊은 사람들한테는 괜찮을 수 있지만 시니어분들께는 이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혈당과 혈압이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혈관에 무리를 주거든요. 미국 의학저널에 실린 한 대규모 연구 보고서를 보면 아침을 거르는 사람들이 뇌졸중 위험이 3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3배입니다. 아침 한 끼를 먹느냐 안 먹느냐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드는 거예요. 75세 정문자님도 건강을 위해서 간헐적 단식을 하신다며 아침을 거르셨는데요. 오히려 혈당 조절이 안 되고 오전 내내 어지럽고 힘들어 하셨어요. 점심때가 되면 손이 떨리고 식은 땀까지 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권해드린 건 간단한 아침 식사였습니다. 거창할 필요 없어요. 통곡물과 단백질, 그리고 채소 중심으로 가볍게 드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현미밥 반 공기에 계란 한 개, 나물 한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한 달도 안 돼서 혈당이 안정되고 컨디션이 훨씬 좋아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단 염분이 높은 젓갈이나 햄, 라면 같은 건 피하셔야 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혈압을 급격히 올릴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오늘 아침 무엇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여러분의 작은 식습관을 바꾸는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뇌혈관을 망가뜨리는 5가지 아침 습관을 살펴봤는데요. 이제는 반대로 우리 일상에서 뇌혈관을 단단히 지켜주는 루틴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셨나요? 그럼 일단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1분만 시간을 내보세요. 눈을 뜬 채로 누워서 심호흡과 기지개를 천천히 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뇌에 산소가 부드럽게 공급되면서 혈류가 자연스럽게 깨어나요. 갑자기 일어나지만 않으셔도 혈압 급등을 막을 수 있습니다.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는 호흡을 3번에서 5번 정도 반복해 보세요. 팔다리도 쭉쭉 펴주시고요. 목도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시고 어깨도 으쓱으쓱 해주세요. 오늘 아침에 숨 한번 천천히 쉬어 보셨나요? 단 1분이지만 이게 여러분의 뇌혈관을 지키는 첫 단추가 됩니다. 그 다음 단계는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수분을 보충하는 겁니다. 자는 동안 빠져나간 수분을 채워주면 혈액의 점도가 낮아지면서 혈전이 생길 위험이 확 줄어들어요. 끈적했던 혈액이 맑아지는 거죠. 단, 공복에 너무 차가운 물을 마시면 위장과 심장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미지근한 온도가 좋습니다. 200ml 정도를 1분 동안 천천히 마셔보세요. 급하게 벌컥벌컥 마시는 것보다 천천히 음미하듯 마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한 모금 마시고 잠깐 쉬고 또 한 모금 마시고 쉬고 하는 식으로요. 여러분, 내일 아침 첫 한 잔을 커피 대신 물로 바꿔보시겠어요? 그 한 잔이 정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세 번째 단계는 화장실 다녀오기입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이게 정말 중요해요. 방광이 가득 찬 상태로 참고 있으면 복압이 올라가고 순환 리듬이 깨집니다. 기상 후 10분 이내에 해결하시되 너무 오래 앉아 계시지는 마세요. 변기에 앉아서 스마트폰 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러지 마시고 3분 안에 끝내시는 게 좋습니다. 필요한 일만 보시고 바로 나오세요. 오래 앉아 있으면 항문 주변 혈관에도 무리가 가거든요. 화장실을 참는 습관 혹시 있으신가요? 오늘부터는 참지 마시고 바로바로 다녀오세요. 네 번째는 명상으로 마음의 긴장을 완화하는 시간입니다. 명상이라고 하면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냥 조용히 앉아서 눈을 감고 호흡에만 집중하는 겁니다. 3분만 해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낮아지고 혈관이 자연스럽게 이완돼요. 긴장했던 혈관이 부드럽게 풀리면서 혈압도 안정됩니다. 처음엔 3분도 길게 느껴질 수 있으니 무리하게 오래 하지 마시고 짧게라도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조용한 곳에 편하게 앉으세요. 눈을 감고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것에만 집중하세요. 잡생각이 들어도 괜찮아요. 그냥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아침의 고요함을 언제 마지막으로 느껴보셨나요? 오늘 아침부터 3분만 내보세요. 다섯 번째는 혈압을 기록하는 습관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고 기록하면 여러분 몸의 패턴을 알 수 있어요. 평소와 다른 변화가 생겼을 때 조기에 발견할 수 있죠. 혈압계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측정하실 때는 최소 3분 정도 안정을 취한 후에 재세요. 명상하시고 바로 재시면 딱 좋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간대에 같은 팔로 재는 게 정확해요. 보통 왼팔로 재시는데 매번 같은 팔로 하셔야 비교가 됩니다. 아침 저녁으로 재서 수첩이나 스마트폰 앱에 기록해 두시면 나중에 진료 받으실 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어제와 오늘의 혈압 달라졌나요? 이런 변화를 체크하는 것 자체가 예방의 시작입니다. 여섯 번째는 가벼운 스트레칭과 체조입니다. 자는 동안 굳어있던 근육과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시간이에요. 격한 운동을 하라는 게 아니라 정말 가볍게 몸을 풀어주시는 겁니다. 목을 천천히 돌려주시고 어깨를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 다리도 쭉쭉 펴주시고 발목도 돌려주세요. 허리를 좌우로 천천히 비틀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5분 정도면 충분해요. 단, 추운 날 갑자기 밖에 나가서 운동하시는 건 위험하니까 실내에서 가볍게 하세요. 너무 격하게 움직이는 것도 피하시고요. 땀이 날 정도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아침에 몸 한번 풀어보셨나요? 딱 5분만 투자해도 하루가 달라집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단계는 뇌혈관을 지키는 아침 식사입니다. 이게 정말 핵심이에요. 혈압과 혈당과 혈류를 동시에 안정시키는 가장 중요한 루틴입니다. 통곡물의 단백질, 그리고 채소와 과일을 적절히 조합해서 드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현미밥이나 통밀빵에 달걀이나 두부 같은 단백질을 곁들이고 샐러드나 나물을 함께 드세요. 과일도 한 조각 추가하시면 완벽합니다. 바나나나 사과 같은 것도 좋아요. 가공육이나 짠 반찬, 단 음료는 되도록 피하시고요. 내일 아침은 어떤 식단으로 시작하실 건가요? 이렇게 7가지 단계만 실천해도 뇌혈관의 하루 리듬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처음엔 귀찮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한 달만 해보세요. 몸이 먼저 알아차릴 겁니다. 그럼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해 볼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면 정말 단순합니다.
아침 1시간의 순서만 바꿔도 뇌혈관의 하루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잘못된 상식은 무엇이었나요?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기, 물 대신 커피부터 마시기, 화장실 참기, 급하게 준비하며 받는 스트레스, 그리고 아침 거르기였죠. 올바른 관리법은 뭐였나요? 심호흡과 기지개로 시작하기, 미지근한 물로 수분 보충하기, 바로 화장실 다녀오기, 명상으로 마음 안정시키기, 혈압 기록하기, 가벼운 스트레칭하기, 그리고 뇌혈관을 지키는 아침 식사하기. 이 7단계였습니다. 이 순서를 꾸준히 지키기만 하면 혈압과 혈당이 서서히 안정되고 뇌혈관이 받는 부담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실제로 제가 30년 동안 연구하면서 직접 확인한 사례들이 정말 많아요. 3개월만 실천해도 어지럼증이 줄어들고 피로가 확 개선된 분들을 수없이 봤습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뇌혈관은 하루하루 조금씩 망가집니다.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질 수도 있고 반신마비가 올 수도 있어요. 평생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말도 제대로 못하게 되고 기억도 잃을 수 있죠. 가족들에게 큰 부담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요? 완전히 다른 삶이 펼쳐집니다. 혈관이 튼튼해지고 뇌가 맑아져요. 활력이 넘치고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80세가 돼도 혼자 걷고 혼자 밥 먹고 혼자 여행도 다닐 수 있어요. 손주들과 즐겁게 놀아줄 수도 있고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만 추천드린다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 한 잔이 오늘의 혈관을 지키고 내일의 삶을 바꿉니다. 정말입니다. 한번 해보시면 몸이 먼저 알아챌 거예요. 일주일만 해보셔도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저녁 습관이 아침 혈압을 결정하는 숨은 이유를 다뤄보겠습니다. 아침만큼이나 중요한 저녁 시간, 그 비밀도 함께 나눠 드릴게요. 저녁에 뭘 먹고 어떻게 자느냐가 다음날 아침 혈관 상태를 완전히 바꿀 수 있거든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하는 이 채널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 댓글에 나는 오늘부터 뇌혈관을 지키는 아침 습관을 시작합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그 한 문장이 여러분의 새로운 하루를 여는 출발점이 될 겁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아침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